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는 근로자의 마-, 날을 맞아 공휴일이잖아요. 그래서, 어, 옆 동네로 넘어왔어요. 옆 동네라 하면은 한 아로나, 아로나로 왔고, 여기서 저희 집에서 한 오십 분 정도 전철을 타고 왔어요. 오늘 날씨 진짜 좋아요. 그리고 오늘 또 다들 쉬는 날이라 사람들이 다 많이 나왔어. 저기를 가고 싶은데, 어, 뭐 배를 타야겠죠? 일단은 저희는 골목으로 들어갑니다. 저희는 골목을 너무너무 좋아해요. 그래도 카페나 음식점들은 열었어요. 오. 책도 팔고요. 중고책도 팔고, 그냥 이런 거로 골동물, 공, 골동품도 팔고, 넥타이도 팔고, 액자도 팔고, 여러 가지 다 파네요. 어. 어, 되게 앤티크 느낌이 많이 나는 그런 마트입니다. 어, 너무 예쁜 동네입니다. 저는 이렇게 어딜 돌아다니면 남편이랑 저렇게 따로 가요. 남편은 혼자 가고 나도 혼자 가고. <laughs> 막 예쁘다고 막 사진 찍어달라고 하면 엄청 귀찮아해. 그래가지고 내가 사진 찍기 전에 저렇게 멀찍이 가 있어. 사진 찍기 귀찮으니까. 아니, 남는 게 사진인데 그렇지 않아요? 사진 찍을 수 있을 만큼 찍어야지. 찍을 수 있을 때. 언제 찍을 거야 또? 죽어서 찍어?
이탈리아의 교회를 볼 때마다 감탄이 됩니다. 진짜 감탄사가 막 나와요. 너무 예뻐. 너무 예쁜 레스토랑 발견했어요. 여기서 뭐 먹을 건 아니지만 구경하는 건 돈 내는 거 아니니까. 아, scusami! Grazie! 어, 어.
Se volete leggere il menù, signori, è qua. Comincio a portarvi
너무 예뻐. 주인 아가씨도 너무 좋아 보이시네. 음. <gasps> 여기 너무 분위기 좋다.
Same place.
음, 같은 곳이구나, 여기랑. 들어갑니다. 음. 이거 찍어줘.
Buongiorno, arrivo subito. Allora.
아, 덥다. 너무 덥다. 여름 날씨에 완전 여름 날씨.
Americano.
카페, 에스프레소, 디카프 카페, 디카프 에스프레소.
Prendi la tazza, gli fai il caffè nella tazza grossa e gli dai da parte questo bricchettino qui con l'acqua fredda.
모르지? 이거는 보리예요, 보리. Ginseng.
Toh.
You're gonna have a cold water on the side and uh, black coffee. All right.
Big cup, uh, American coffee, big cup with uh, cold water.
Perfetto.
Ok.
Grazie mille.
Per te, Luigi?
Per me il caffè normale. Ok, grazie.
Era un prosecco invece.
아메리카노 시키면 이렇게 원래 사이드로 물이 나오고요. 지금 이거는 찬물이에요, 찬물. 아이스로 시켰더니 얼음은 없이 그냥 찬물만 주시네요. 카푸치노는 찬물을 넣으면 아메리카노가 되겠죠.
Hai portato il pane fuori?
근데 얼음이 없어서 미지근해.
Prosecco dove? Ah. Eh, ma devi portare il pane fuori, il formaggio gliel'hai portato con la pasta?
워낙 맛있습니다. 저희는 여기를 건넜어요. 와. 그리고 여기 위로 올라가려고 합니다. 보로메 공원. 이름도 예쁘죠?
가봅시다. 비밀의 정원. 아, 힘들어. 아따 힘들다. 꼭 이렇게 들어가지 말라면은 궁금해하는 사람도 있잖아, 영화에서. 그런 사람들이 제일 먼저 죽잖아. 근데 내 남편은 저러진 않을 거야. 겁이 많아서. 절대 하지 말라는 곳은 안 해. 하지 말라는 건 안 하고 가지 말라는 건 안 가. 여기 너무 예뻐요 진짜. 올라온 보람이 있어. 보십시오 여러분. 저기가 호수 마르지오 호수랍니다. 여기서 청년들은 재밌게 자기들끼리 떠들고 피크닉하고. 와, 풍경 미쳤다 진짜. 그쵸? 진짜 이게 방목이다, 방목. 염소 친구들이 여기서 밥을 먹으면서 놀고 있어요. 이런 광경을 보면서. 아유, 네 삶이 내 삶보다 나아 보인다. 이탈리아 사람들은 근로자의 날 요렇게 쉰답니다. 이탈리아 사람들이 아니구나. 요 북부 사람들, 요, 요, 요 동네 사람들. 요 기차를 타고 여기까지 올라올 수 있나 봐요. 그 지하 전철역에서 내리면 내려서 이걸 봤거든요. 근데 여기까지 올라오네. 뭐 일정의 그 뭐 금액을 내겠죠. 여러분, 미세먼지 없는 하늘을
Wow, this is beautiful.
즐겨보세요. 진짜 이 공기를 보낼 수 있으면 진짜 보내고 싶다. 한국에서 못 느꼈던 공기예요.
This is a picture.
와.
Sound is uh, smoother.
요것은 에피타이저고요. 요거는 첫 번째 dish, 이거는 두 번째 dish. 그 다음에 여기는 어, 디저트예요. 첫 번째 dish로는 리조또 아니면은 파스타를 먹고요. 두 번째 dish로는 이제 고기나 생선을 먹는 거죠.
요거트랑 요거트랑 레몬 시켰어요. 너무 상큼해. 맛있습니다. 더위를 좀 식힐 겸. 짠!
Una quattrina. E c'è.
집이 얼마인지 보고 있어. 확실한 건 레냐노보다 여기가 싸다는 거예요. 싸면 뭐해? 뭐 할 거야? 살 수도 없는 거. 네 개 룸에
Oh, so cheap. Look at this.
화장실 두 개, 호수가 근처에 바로 근처에 호수가 호수가 보이는 곳이에요. 삼억 정도 될 것 같은데? 삼억이면 살 수 있는 거예요. 좋다. 아, 집 언제 사?
How come they don't have square meters? This is
근데 여기 몇 평인지는 안 나와 있어. 알 수가 없네. 그냥 방이 몇 개고 화장실이 몇 개고 뭐 지역 위치가 어디 있고 이런 것만 알 수 있네요, 여기선. 안녕 여러분. 저희는 이제 다 둘러보고 갑니다.
kebab, kebab.
이제 지금이 몇 시냐면 지금이 다섯 시 사십삼 분인데 이게 해가 너무 오래 뜨니까 느낌으로는 한 세 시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서머타임 있는 이유가 있어. 다섯 시인데 막 세 시 같고 여덟 시 돼도 그냥 다섯 시 같고 이래요. 밤 여덟 시인데. 어쨌든 저희는 이제 집으로 돌아가렵니다. 여기 살고 싶어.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예뻐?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해요.
Good.
안녕.
Gonna go that way?
어, say goodbye to them.
안녕.